안녕하세요. 오늘은 충주 어린이과학관 해담별는 여기를 갈 건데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멋진 광경이 펼쳐질 거예요.
됐어? 이제? 이거 이제.
동영상.
동영상이야 지금.
아니. 이짜 광경이네요. 오늘은 지금 여기가 오방 놀이터 제2등 출입인데요. 다른 곳으로 가봅시다. 이제 옥상 정원에 도착을 했어요. 자, 현재 지금 1층에서 3층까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온 상태예요. 계단 1층, 2층, 3층 이렇게 순서대로 올라왔는데 제가 이렇게 한 방에 올라온 이유는 엘리베이터로 올라온 거예요. 한번 여기서 좀 놀아볼까요? 이야, 제 영화가 자는지 중앙에서 클래스가 보이네요.
노래를 부르면서 쳐야지.
자, 이쪽은 구름이 한 번에 보여요.
무슨 노래 부를 건데? 뭐가 보여요? 입은 대지 말고. 신나는 노래 하나 불러보세요.
이쪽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우와.
이번엔 제가 찍어볼게요. 자, 이제 엄청난 광경을 보여줄 텐데요.
안돼, 안돼, 안돼.
보여주겠. 와, 진짜, 진짜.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새로운 옷을 입고 왔는데요. 한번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1층과 3층 부분만 가봤는데 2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줘, 이제 엄마 거.
자, 한번 여기 책을 읽어보겠습니다. 소라운지라는 곳이.
저기 사무실이고요. 한번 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책인데요. 이제 저는
책을 읽어본다며.
한번 책을 한번 읽어볼게요.
무슨 책인데요?
마이 시리즈 공룡책인데, 와, 하데스 같은 거.
음. 엄마 여기 1층에 앉아있을게, 그러면.
헤레라사우루스, 트라이아스의 공룡들인데요.
뱃속에 맷돌이 들어있대.
뱃돌.
어.
이제 저는 여기에서 가보겠습니다. 아, 제가 여기에 충주 어린이과학관 해담별 여기 모든 곳을 다 둘러봤는데요.
카메라.
지하 1층에는 못 가봤어요. 아니, 거긴 사람들이 못 가는데요. 아니, 한번 마지막 인사 해봅시다. 자, 이제 저는 충주 어린이과학관 해담별에서 떠납니다. 끝! 안녕하세요. 오늘은 충주 어린이과학관 해담별는 여기를 갈 건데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멋진 광경이 펼쳐질 거예요.